네, 오늘 저는 한국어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말씀 전하기 전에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매달 첫 금요일 그리고 토요일은 이제 예배가 없는데요. 그래서 이제 내일이 2월 1일 토요일이잖아요. 그럼 내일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은 새벽 예배가 있냐 없냐 할 때 있습니다. 이유는 금요일이 낀 주를 우리가 계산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2월 7일, 8일이 이제 그날에는 저희가 금요 예배 또 새벽 토요 새벽 예배가 없습니다. 하지만 내일은 오늘이 이제 1월 31일, 오늘이 금요일이잖아요. 내일은 새벽 예배가 있습니다. 그래서 잊지 마시고 내일 나오셔서 기도로서 은혜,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2장 13절에서 15절. 오늘 말씀의 제목은 광야 자기 곳으로, 광야 자기 곳으로. 요한계시록 12장 13절에서 15절까지입니다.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어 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핍박하는지라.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음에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아멘. 자, 때가 때인 만큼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은 이 땅에서 마쳐야 되고 그리고 이루어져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마지막 때에 광야 역사가 나오는데 첫 번째 포인트로 광야는 씨 뿌리지 못하는 땅이다. 이 라이트 뒤에 누군가 켜주시죠. 광야는 씨 뿌리지 못하는 땅이다. 첫 번째 포인트로. 자, 여자는 독수리의 날개를 받습니다. 그래서 그 날개로 도대체 뭐 하는 것이냐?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갔다. 근데 이제 우리의 알고 싶어하는 것은 왜 광야로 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광야는 뭐냐 할 때 씨 뿌리지 못하는 땅이다. 예레미야 2장 2절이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2장 2절. 가서 예루살렘 거민의 귀에 외쳐 말할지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네 소년 때에 우희와 네 결혼한 때에 사랑 곧 씨 뿌리지 못하는 땅 광야에서 어떻게 나를 좇았음을 내가 너를 위하여 기억하노라. 그러니까 씨를 뿌리지 못한다라는 것은 전제 조건이 뭐냐면은 경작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경작되지 않은 땅이기 때문에 씨 뿌리지 못하는 땅입니다. 그래서 한때, 두때, 반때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광야는 뭐냐 할 때 한때, 두때, 반때죠. 광야를 뭐 사람이 없는 곳, 뭐 들짐승이 있는 곳, 그렇게만 알지 말고 이 광야라는 것을 때로 본다면 정확하게 한때, 두때, 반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때, 두때, 반때를 통해서 씨를 뿌릴 수 있는 땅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양육받는 이유예요. 자기 곳으로 날아가. 그러니까 자기 곳이 어디냐 할 때 광야죠. 그러니까 거기 가서 뭐 하는 거냐? 한때, 두때, 반때를 양육받는다. 그러니까 양육을 받음으로 해서 뭐가 어떻게 되는 것이냐? 남은 자가 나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12장 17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섰더라. 이 남은 자가 어디서 나오는 겁니까? 그러니까 한때, 두때, 반때 이 양육을 받으면서 남은 자가 나온 것이죠. 그러니까 씨를 뿌리지 못하는 땅이, 잘 들으세요. 씨를 뿌리지 못하는 땅이 씨를 뿌릴 수 있는 땅이 된 겁니다. 그래서 남은 자가 나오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12장 16절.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도대체 어떤 땅이 도와준 겁니까? 광야? 그러니까 광야 안에 아니면 광야 밖에? 어떤 땅을 의미하는 걸까요? 다 광야의 역사예요.
그러니까 이 여자는 누구냐 할 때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거든요. 그러니까 이 남자를 낳았기 때문에 이 여자는 그 남자를 낳은 것으로 사명이 끝난 것이 아니라 양육을 받아야 됩니다. 한때, 두때, 반때. 그렇게 해서 새 예루살렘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 포인트로, 제가 지금 말은 한 줄로 간단하게 정리했는데 여기 엄청난 내용이 함축되어 있어요. 깊은 묵상을 통해서 더 큰 깨달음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포인트로 무엇을 먹어야 할지를 광야에서 깨닫는다. 무엇을 먹어야 할지를 광야에서 깨닫는다. 두 번째 포인트로. 그러니까 광야로 나가는 구체적인 이유는 깨닫기 위해서입니다. 깨우치기 위해서는 배고픔이 필요해요. 사람이 굶어봐야 그 소중함을 알게 됩니다. 제가 그 필라델피아에 이제 뭐 몇 년 있었잖아요. 거기 이제 학교 다니는 바람에 여기 이제 워싱턴에서 이제 있다가 이제 필라델피아로 뭐 한 3, 4년 제가 살았는데, 그래서 혼자 살다 보니까 예전에는 뭐 음식을 이런 거 가리고 저런 거 가리고 그랬는데 이제 혼자 살면서 이제 배고픔을 배우게 되니까 다 먹게 됩니다. 쓰레기만 아니면은 다 먹습니다. 맛있게 먹습니다. 그러니까 배고프다고 해서 에서처럼 먹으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에서는 배고픔을 달래긴 달랬는데 자기의 가장 핵심을 내어주고 만 거예요. 장자의 명분을 팔아먹은 거 아닙니까? 그 배고픔을 해결하기 위해서. 팔 게 따로 있지. 그렇잖아요? 자기의 정체성을 팔아먹으면 어떡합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굶주림을 통해서 정신이 깨끗해지는 거예요. 정신이 흐리멍텅. 그러니까 배고프니까 뭐 될 대로 되라 이게 아니고요. 배고프니까 소망이 더 명료해지고 더 정확해지는 거예요. 사람이 돈을 벌어보지 못한 사람은요, 용돈을 줘도 귀하게 고귀하게 쓸 줄을 몰라요. 그냥 엉뚱한 데다 씁니다.
근데 시간당, 예를 들어서 시간당 뭐 만약에 2만 원을 받는다. 뭐 시간당 20불을 받는다. 그러면은 하루에 예를 들어서 8시간 일한다 치면은 16만 원 버는 것이고, 그죠? 또 여기 20불씩 계산하면 160불 버는 것이고, 그렇게 해서 5일을 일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럼 160 곱하기 5면은 뭐가 됩니까? 800불인가요? 그럼 거기다가 이제 세금도 떼야죠. 그러면은 그 얼마 안 되는 돈 가지고 이제 집세 내야죠. 뭐 이것저것 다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나가서 힘들게 돈을 벌면은요, 그때부터는 자기 돈이 이제 허투루 이렇게 쓰지 않게 되는 거죠. 배우는 거니까. 예를 들어서 차가 고장났다. 그러면은 무조건 정비소로 달려가는 게 아니라, 이거 뭐 내가 고칠 수 있는 건가? 내가 뭘 어떻게 해볼 수 없나? 이유는 돈이 들어가니까, 엄청난 돈이 들어가니까. 그런 개념이에요. 굶주림이라는 것은 사람이 그 배고픔을 통해서 이 소망을 드디어 가지게 됩니다. 이거 한 잡 가지고 안 되겠다. 내가 투잡 뛰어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5년 동안만, 내가 좀 힘들지만 5년 동안만 하면은 내가 여기까지 내가 갈 수 있겠다. 그러니까 사람이 진취적으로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광야는 왜 나가는 겁니까 도대체? 만국을 다스릴 남자를 낳았어요. 그럼 세상 말로는 아니 호강할 만하잖아요. 세상 이 만국을 철장으로 다스릴 남자를 낳았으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섭리가 그렇게 안 돼 있다니까. 신명기 8장 3절 다 같이 읽습니다. 자, 우리 스크린 보면서 시작. 너를 낮추시며 너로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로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니까 너로 깨우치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뭘 기억하라는 거예요? 왜 광야의 길을 걷게 됐는지를, 그 이유, 그 목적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일하면서 소망이 끊어진 적이 있었어요. 이 어떤 사도입니까? 이 바울이라는 사람은. 말만 들어도 황홀해지는 셋째 하늘이에요. 갔다 왔습니다. 근데 왜 소망이 끊어집니까? 고린도 후서 쓰기 전에 셋째 하늘을 갔다 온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근데 본인의 입으로 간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나 한때는 나 소망이 끊어진 적이 있었어. 이것을 누구에게만 얘기한 게 아니고 공개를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왜? 그러니까 아시아를 전도 다니면서 진짜 뭐 어마무시한 고통과 핍박과 별 괴물 같은 것들, 진짜 생각하기도 싫은 그런 사람들 속에서 사도 바울이 얼마나 핍박을 받고 곤욕을 치렀는지 살 소망이 끊어졌대요. 너무 큰 환난을 당해가지고. 그러니까 왜 살아야 하는지를 모를 정도로 소망이 끊어져 버렸어요. 고린도 후서 1장 8절 9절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힘에 지나도록 심한 고생을 받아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그러니까 심한 고생을 당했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미국 와가지고 뭐 그래도 하여튼 잘 살아보겠다고 바둥바둥거리면서 막 말 안 되는 영어, 그리고 뭐 차별, 인종 차별도 여기 심하잖아요. 미국이라는 곳이 인종 차별도 당해가면서 별 곤욕을 우리도 다 치렀어요. 하지만 사도 바울처럼 이런 고생을 해본 적이 없잖아요. 살 소망까지 끊어진 적이 있었어요, 여러분. 그래서 9절에 뭐라고 했냐면은 우리 마음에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뢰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뢰하게 하심이라. 그러니까 믿는 게 이렇게 힘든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믿지 못하니까 시험에 드는 겁니다, 여러분.
별거에 다 시험을 들어요. 누가 나에 대해서 무슨 말했다. 그러면 그거 해결해버려야 돼. 잠이 안 와. 전화를 해야죠. 해보자고 해야 돼. 그러니까 그런 거는 뭐냐면은 잘못됐다라는 게 아니고요. 잘 들으세요. 신앙의 경륜을 쌓아가는 그 과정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사람과 부딪히는 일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아십니까? 피곤하죠. 근데 그런 것도 이겨야 돼. 왜냐? 열방을 품기 위해서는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가져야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믿음은 뭐냐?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되시라니까요. 열방의 아버지, 열방의 어머니. 이 마음이, 이 스케일이, 생각의 이 크기가 위대해져야 돼요, 여러분. 아버지를 안다. 그럼 이제 저는 오케이, 그래서 아버지 아는 거 좋아. 그런데 그래서 어떻게 됐다는 거냐? 왜냐면 계속 시험 들거든. 그러니까 왜 지금 광야로 자기 곳으로 왜 날아간 겁니까? 이 여자가. 자기가 스스로 못 가. 그래서 독수리의 날개를 받은 거예요. 걸어간 게 아니고 날아갔다니까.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걸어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왜 하필이면 날아서 갔냐고. 이유가 뭐냐고. 그러니까 순간순간이 은혜로 살아가는 거예요. 잊지 마세요. 하여튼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살아남습니다. 딴 거에 소망 두지 마세요. 애들에게. 그러면 당연히 내 가족, 내 사랑하는 아들, 딸, 손자, 손녀, 부인, 뭐 남편, 그런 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먼저 나에게 누가 먼저냐 할 때 아버지죠. 하나님이죠. 그 다음에 나머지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이 아니면은 동행 자체가 안 됩니다. 동행은 무조건 믿음으로만 해야 됩니다. 믿음으로 하지 않으면은 섭섭할 때가 있어요. 믿음으로 하지 않으면 시험 들 때가 있어요. 믿음으로 하지 않으면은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왜 이런 거를 하라 그러지? 왜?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와 걷는 것은 어떻게? 믿음으로. 믿음으로 걷는 거고요. 아버지랑 걸으면서 내가 어떻게 되는 거냐? 내가 낮아지는 거예요. 왜? 아버지의 위대함을 발견하게 되고 배우게 되고 깨닫게 되니까. 그렇잖아요? 아니, 실력 있는 사람하고 실력 없는 사람하고 만약에 같이 걷는다. 그러면 실력 없는 사람은 일단 들어야죠. 왜 자꾸 말을 해요? 배울 게 많은 사람인데. 그러니까 실력 있는 사람 앞에서는 가만히 있는 게 그게 맞아요. 일단 들어야지. 실력 있는 사람이 나에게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그렇잖아요? 그래서 아버지와 동행하면서 깨닫는 겁니다. 신명기 8장 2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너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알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광야에 나가면 시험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 성경 구절을 다시 띄워줘야죠. 광야에 가면 시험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기 지금 신명기 8장 2절에 의하면 광야에 가면 시험이 있어요 없어요? 안 들려요? 있죠. 그 시험이 왜 있는 겁니까? 믿음으로 하는지, 기분 감정으로 하는지, 보는 것으로 하는지, 보이지 않는 것으로 하는지, 명령을 지키는지, 명령을 지키지 않는지, 그걸 하느님이 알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나로 하여금 깨우치게 하기 위해서죠. 자, 마지막 세 번째 포인트로 한때, 두때, 반때는 징계의 때다. 한때, 두때, 반때는 징계의 때다. 그러니까 한때, 두때, 반때는 어떤 생각으로 지내야 하는 기간입니까? 어떤 마음으로 맞이해야 됩니까? 한때, 두때, 반때를. 한때, 두때, 반때는 양육 기간이고요. 이거는 광야에서만 받는 특수, 특별 교육입니다. 훈련입니다. 징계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마음으로 훈련에 임해야 되느냐? 아버지가 나를 징계하신다.
라는 믿음으로 그 광야를 체험해야 되는 거예요. 누가 나를 징계하신다? 아버지가 나를 징계하신다. 이거 뭐 내가 멋대로 지금 해석하는 게 아니고요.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같이 읽을까요? 자, 스크린 보면서 신명기 8장 5절 6절. 자, 다 같이 시작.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도를 행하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그러니까 광야에서 뭘 배우는 거예요? 하나님 경외하는 것을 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배워야 되느냐? 하나님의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거든요. 그러니까 욥은 정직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했습니다. 근데 타락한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잊어버렸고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다시 배워야 되는 거예요. 어디에서? 광야에서. 구체적으로 성경은 광야를 무엇으로 보냐면은 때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한 때, 두 때, 반때. 그러니까 이 징계받을 동안에는 아버지의 절대적인 보호가 있는 거예요. 신명기 32장 10절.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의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호하시며 자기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광야는 사람이 살만한 곳이 아니죠. 짐승이 있는 곳이죠. 전갈이 있는 곳이죠. 희한하게도 그런 곳에서도 부족함이 없었고 결핍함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희한하죠? 옷이 헤어지지 않았고요. 발이 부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 왜? 이유는 세 가지예요. 하나님이 인도하셨죠. 보호하셨죠. 그 다음에 지켜주셨습니다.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셨다. 그러면 광야에서 도대체 어떻게 양육을 받는 것이냐? 선한 신을 주셨다니까요. 영의 역사예요. 그러니까 영의 사람이 나오는 거죠. 남은 자라는 게 뭐예요? 영의 사람을 말하는 거지. 그러면 남아있다라는 게 죽지 않았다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남은 자는 뭐냐 할 때 영의 사람.
의의 말씀으로 큰 사람이에요. 의의 말씀으로 자란 사람. 그러니까 광야에서 무엇을 먹는지를 분명하게 깨닫는 거죠. 육의 것으로 먹지 않고 영의 것으로. 그러니까 하늘에서 내린 만나를 먹는 거 아니에요, 광야에서는. 근데 이거를 이스라엘 가운데 섞여 있는 무리가 있었어요. 그 섞여 있는 무리가 이제 불만을 터뜨립니다. 그러니까는 그 전까지는 가만히 있었던 이스라엘이 분위기에 또 뭐 눈물 콧물 흘리면서 옛날 애굽에서 야, 우리가 고기 가만히 옆에서 이거 우리가 고기를 구워 먹고 생선을 먹고 부추와 파와 마늘과 애굽의 음식을 그리워하게 됐다니까요. 근데 광야에서는 뭘 먹어야 되느냐? 만나를 먹어야 돼요. 선한 신을 주셨대. 하늘에서는 만나를 내려주셨죠. 그리고 이 반석에서는 물을 내주셨죠. 이건 뭐냐면은 절대적인 하나님의 주심에 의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살아가는 곳이 바로 광야입니다. 느헤미야 9장 19절에서 21절이 바로 그거예요. 그냥 이거는 그냥 9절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고요. 중요한 포인트는 9절은 계속 띄워놓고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은 20절에 선한 신을 주셨, 신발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선한 신을 주셨다. Good spirit. 하나님의 영을 주셔가지고 그 영을 통해서 한 때, 두 때, 반 때를 뭘 어떻게 하는 거냐? 영의 연단을 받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연단을 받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계속 묵상을 하셔야 돼요. 노트에만 이거 있으면은 아무 쓸모자가 없는 글이 돼버리고 맙니다. 날마다 묵상하셔야죠. 저도 제가 설교하잖아요. 제가 제 걸 몇 번 듣는 줄 아십니까? 이상하죠? 자기가 자기 걸 왜 듣습니까 도대체? 근데 저는 그래요. 3번, 4번, 어떤 경우에는 7번, 8번.
그 이유가 뭐냐 할 때 아버지의 말씀이니까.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 내일은 새벽기도 있습니까? 없습니까? 네, 새벽기도 있습니다. 꼭 잊지 마시고 금요일이 끼어 있는 그 첫 주 그렇게 해서 금요 예배, 토요일 예배가 없겠고요. 내일은 이제 2월 1일 토요일만 있기 때문에 내일은 이제 모여서 기도회를 갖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Loving Father, we are continue to be amazed by your word of redemption. As your redeemed people, help us to continue to get better, to be the best in terms of following you and preaching and teaching your word of redemption to people around us. Help us to be a people of understanding. Help us to be people of giving, encouraging people and edifying people for them to draw closer and closer to you through our Redeemer, Jesus Christ. We thank you for everything. In Jesus' name we pray. Amen.